당원이 당대표다. 일편단심 김기현, 김기현 당대표 후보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세 충청 당원 동지 여러분, 동지 여러분들께서는 윤석열 대통령님 충청의 아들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주신 1등 공신이셨습니다. 일편당심 저 김기현, 동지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신 윤석열 정부 성공을 향해 돌직구처럼 직진하겠습니다. 우리 당을 하나로 똘똘 뭉치게 만들어 내년 총선 반드시 승리할 후보 김기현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전당대회 보시면 걱정이 참 많으실 겁니다. 아름다운 축제가 돼야 될 전당대회가 상대방을 흠집내기 위한 가짜뉴스, 아니면 말고식 흑색선전으로 혼탁해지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좋아할 것은 민주당밖에 없습니다. 말은 그 사람의 영혼이라고 합니다. 보수는 품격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저부터 그 전통을 지키기 위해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가짜뉴스로 철저한 탄압을 받던 사람 저 김기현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다른 후보들이 내세우는 그 가짜뉴스, 선거 때마다 민주당이 늘 써먹었던 바로 그것 재탕, 삼탕 반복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그렇게 문재인 정권의 처절한 탄압 속에서도 죽지 않고 오뚜기처럼 살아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저 김기현이 청년 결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 그 가짜뉴스가 가짜가 아니라 그러면 제 정치생명 걸겠다고 국민들 앞에 약속드렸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 아니고 이 동지들로부터 또다시 가짜뉴스 덮어 씌우기로 민주당의 언어와 민주당의 프레임으로 공격을 받으니까 참 어이가 없습니다. 아무리 권력이 탐난다고 하지만 이게 보수의 품격인가 싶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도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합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라고 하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 끝나고 우리가 멀리 갈 수 있도록 함께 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저는 연대와 포용과 탕평의 정신으로 화합의 정치, 상생의 정치를 펼쳐나가겠습니다. 충청은 충절과 절개의 고장입니다. 김좌진 장군, 윤봉길 의사, 유관순 열사, 신지호 선생님이 태어나셨고 이순신 장군도 아산에서 성장하셨습니다. 저는 그 치조와 절개의 고장 충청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20년 동안 이 당을 지키면서 기웃거리지 않고 정통 뿌리를 지켜온 뿌리당원입니다. 사람의 과거를 보면 현재와 미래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정통 보수의 뿌리를 지켜온 저 김기현이가 내년 총선 승리를 이끌 당대표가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나라 망쳐놨는데 이제 이 나라 바로 잡아야 합니다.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 꼭 성공시켜야 합니다. 아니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개혁한다고 하면서 대통령하고 싸우겠다, 견제하겠다. 아, 그러면 야당하지 왜 여당합니까? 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윤석열 대통령님과 정부와 손을 잡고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이 개혁과제 민생 문제를 해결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수호해서 반드시 내년 총선 압승을 이끌겠습니다.
충청도 하면 진심과 뚝심 아니겠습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정진석 비대위원장님만 봐도 정말 진심으로 정치한다, 뚝심으로 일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분들과 함께 진심과 뚝심으로 충청의 현안들을 챙겨나가겠습니다. 1970년, 1980년대의 동해안 시대를 넘어서서 1990년 서해안 시대를 열었고 이제는 중부 내륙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충청권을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한 새로운 성장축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충청권 광역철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청주국제공항 활주로 확충, 시설 개선, 호남 고속도로 구간 확장, 지하도 꼼꼼하게 챙기겠습니다. 대덕 이연구단지 조성, 방위사업청 이전과 관련된 방산 혁신 클러스터 구축, 오송 글로벌 바이오밸리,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반드시 제가 이루어내겠습니다. 저 김기현 국민의힘에게 충성하고 국민들에게 충성하고 대한민국에 충성해서 내년 총선 압승을 이끌어내겠습니다.
네, 이제 모든 후보님의 전병 발표가 마무리되었습니다.